걸어봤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네가 바울이 이렇게 가만히 보니 믿음이 있어. 그 믿음이 있어가지고 아, 저가 믿음이 있구나. 그러면은 저를 기도해주면 일어나겠구나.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. 그렇죠? 근데 제가 외국에 갔는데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앞에가 휠체어를 타고 앉아갖고 제가 말씀 막 전하니까 아멘, 아멘, 아멘. 아, 저 사람이 이 말씀 받아먹는구나. 아, 그러면 이따 안 쓰면은 저가 버뜩 일어나겠지? 아, 바울 말씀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. 이 말씀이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? 아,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고 바울이 했을 때에 이 말씀이 나한테 왜 떠올랐지? 아, 하라는 뜻이구나. 하라는 뜻이구나. 내가 예수를 명하여 일어나 걸을지라! 걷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 그럴 때 걷는 거예요.
아멘.
말씀에 비춰서 하나님이 딱 떠오르게 하면 그 말씀이 너 해. 의심하지 말고. 저도 몰라요. 의심 않고 아, 말씀 해라겠지. 아멘! 하고 했더니 일어나 걷는 거야.
아멘.
할렐루야. 그런데 그가 걸을 때에 보니까 참 사람들이요, 와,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. 한 번도.